다음 자기장이.
야, 진짜 위험하다. 저기 계속 짱 끼고 있는 새끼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짱 박힌 애들이 많아서 담벼락이 있으면 안 보인단 말이야.
맞아.
가볼까? 야스나 쪽으로 그냥?
나의 배율도 이게 너무 낮아가지고.
또 그냥 내려버렸네, 저 친구 또 저거.
아니, 이 사람 진짜
아, 이렇게 내리면 이거 또 뭐 착지하고 뭐 이런 거 없어요?
<laughs> 무서워요.
뭐 낙법 이런 거 없어요?
그런 거, 그런 거 없어요.
아, 어이가 없네.
야스나 쪽이 이쪽인가?
여보세요?
어디야?
안 보여.
집 왜?
어?
어?
여자 목소리다.
오빠 어디야?
집 왜?
집이야?
어,
오빠야, 나 지하철이 신도림에서 끊겼어.
시부랄 어쩌라고.
진짜 데리러 오면 안 돼? <laughs>
죽여버리고 싶으니까 닥쳐. 지금 나 중요한 게임 중이야.
아유, 그렇게까지 안 하고
친동생인가 보다. <laughs>
아니, 택시를 타세요.
끊겼어.
일하시는 분이 택시비가 아까워서.
아, 택시 타면은, 신도림에서 택시 타면은 엄청 비싸잖아.
안 비싸. 얼마 안 비싸다.
오빠 게임하고 있잖아.
네가 지금 내, 어이, 어이, 죽여버리고 싶게 어디서 혓바닥을 잘라볼라 확 그냥.
<laughs> 아, 진짜 데리러 오면 안 돼?
아, 이거 안 보여.
아, 씨부랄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어떡하지?
<laughs> 아, 나 좀 짜증나게 지금 여기 지금 의지로 지금 여기서 신도림에까지 가는 거 7역 전이거든?
뭐?
예, 우리 뒤에서는 안 오겠지?
일곱선역 전에 있어.
그래도 혹시 몰라.
아, 빡치네.
그치? 나 근데 뒤에 보고 있긴 하거든?
나 일단 이 판
데리러 오면 안 돼.
끝나고 다시 전화할 테니까 그때 다시 얘기합시다.
어, 우리 평화롭네, 여기.
이 판 끝나고 전화한다고?
어,
<laughs> 지금 뭐라고 있는데?
지금 나 지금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으니까 일단 이거 끝나고 다시 전화할게. 일단 끊어봐, 지금.
꼭 전화 줘야 돼. 다시 또 하면 안 돼.
혹시 까먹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 30분 정도 내로 다시 한번 전화해. 알았지?
<laughs> 까먹을 수도 있대.
30분?
20분, 그래, 20분 일단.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저랬다. 예전에 데리러 오더니 됐어.
아, 일단 닥쳐봐, 일단은. 지금 집중해야 돼. 지금 중요한 시기야, 지금.
다시 전화할게. 여기 신도림에 내리면 전화할게.
알았어. 지금 옆에 친구 있잖아. 친구랑 같이 가, 그럼.
친구는 여기 나랑 다른 데로 가.
아, 그럼 걔 머리채 잡고 같이 가자, 그래.
여기 지금 여기 합중이거든.
아, 어쩌라고. 그 머리채 잡고 같이 가, 걔랑.
뭐? 알았지?
아, 돌겠네.
끊어. 전화할게.
아따.
아, 이거 너무 좀 지루한데? 야, 갈까? 야스날로?
지금 뭐, 여기서 우리 뭐, 지금 강가에 뭐 하러 온 거예요, 이거 강가?
어디에 갈까 고민 중이죠, 이제.
view 구경하고 있었지, view.
아, 그런 거였어요?
안 돼, 안 돼. 소리나, 오토바이 타면 소리 났어. 씨.
내가 한 바퀴 돌고 올게, 저기 가서.
어그로를 최대한 끌어보고.
어. 저 가다 분명히 죽습니다, 그냥.
어, 나도,
안 살려줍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살려주러 안 갑니다.
나도, 나도 죽는다에 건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 난 불안해갖고 지금 속도를 못 내겠잖아, 그래서.
죽는다에 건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 갑니다, 저는.
어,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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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보급 떨어진다, 보급 떨어진다. 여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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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야, 제발.
여기다, 진짜 여기다. 나 오토바이 있다. 나 오토바이 있다. 이거 내 거다.
잠시만. 오, 오,
오토바이, 나 오토바이 탔다. 나 오토바이 탔다. 내 거다. 저거 내 거다.
이건 가야 돼. 이건 가야 돼.
저거 내 거다. 저거 내 겁니다. 여러분.
아, 저 끼끼 너무 가까운데?
이건 갈 수밖에 없어. 오, 엄청 소리 난다. 지금 난리 났는데, 근데?
아, 나 안 가.
지금 위험해, 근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야.
나 안 가.
어디, 어디.
어우, 야, 사람 존나 많아.
나 안 가.
꼬복 쪽에 사람 존나 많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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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추천, 안 가는 거 추천.
오토바이 타고 존나 달린다, 나 지금 가고 있음.
나 지금 수영.
<laughs> 보급은 내 거다! <laughs> 어, 나 보급 바로 앞에 있어.
관측소 한 명? 관측소에 한 명?
어, 쉣! 개무섭.
잘 가시오. 잘 가시게.
죽는다 했잖아.
아. 어, 근데 이거 곧 자기장이어서 끝나.
뭐가 끝나?
곧 저거 못 먹어요, 어차피.
아. 나는 먹을 생각 안 하고 나 지금 강 건너고 있어, 어차피.
아, 관측소에 다 들어갔네.
아, 나 멋있게 딱 가서 저것만 탁 먹고 딱 쬐으면 딱인데.
다들 그 생각으로 보고 먹으러 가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이거 맞추기 되게 힘들다.
아, 먹고 있잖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쟤 죽었어, 이미.
너 뭐해? 끼끼기? 자기장 와.
지금 맞춰요. 아, 진짜?
너 자기장 바로 앞이야. 언제 올라 그래?
형 어디 있어?
나 강 건넜어.
<laughs> 뭐야?
<laughs>
어디로 먹었어?
아니, 나는 안 간다고 말했잖아. 그러고 난 강 건너는데 바로.
그랬어?
끼끼님 바이.
넌 자기장에 죽겠다.
죽겠네?
<laughs> 끼끼님 바이.
아, 이거 너무 먼데?
어, 끝났어.
나 뭐 하나 있어. 아니, 신호씨는 저 먹으러 간다고 해서 가는 건지 알았는데. 나 거기서 가만히 뭐 하나 있어.
나는 키위군님, 어? 내가 지켜주려고.
<laughs> 어, 뒤에서 엄호하고 있었구나.
내가 엄호해줬는데, 엄호하고 있었는데 내가.
어, 엄호하고 있었는데, 아,
세상 부질없는 짓 하고 있어.
아, 엄호하다 내가 죽겠네.
세상.
<laughs>
아, 엄마한테 갑자기 죽더라고, 어떻게 나
어, 끼끼님의 영혼을 내가 성불시켜드리리라.
갑자기 죽었어.
아주 세상 부질없는 짓을 하고 있었네, 저거.
<laughs> 글렀다. 어, 완전 들판이네, 저기.
형 야스나 쪽 가다가 총 안 맞았어?
나 야스나 쪽으로 안 갔어.
아, 아, 진짜? 응.
응.
총 쐈어. 진짜 거지같이 잡히네, 진짜.
구상 없어요, 구상?
아,
있어요.
슬슬 먹어야 될 텐데. 피 이제 존나 딸 텐데.
하나밖에 없다. 큰일 났다. 난 이제 끝났다.
죽었다. 못 먹어요, 이거 지금. 오, 아슬아슬했네.
네.
오, 0.1초.
아니, 아니야. 죽어. 그냥 죽었어, 이건. <laughs> 오토, 오토바이 <laughs> 갖고 가서 죽었어. 어? 타고 왔으면 살았잖아, 지금 나. 지금, 죽었다. 아, 안 돼.
아, 안타깝, 안타깝.
안 돼. 어차피 죽을 거. 어차피 죽을 거.
시체는 절대 줄 수 없어.
아, 안 돼.
다 버리고 가는 거야?
안 돼.
바다로. <laughs> 어, 익사했어.
아,
우와. 와, 자살 기가 막혔네.
좋아, 좋아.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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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아, 이러다 카구팔 맞고 죽었으면 좋겠다.
아, 개웃기네, 진짜.
지렁이, 지렁이,
근데 형은 왜 후라이팬을 허리에 차고 다녀? 엉덩이가 아니라?
지렁이, 지렁이. 나 가방에,
나만 그렇게 보이나?
나 가방에 껴놨잖아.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지렁이, 지렁이. 어!
쏜다, 쏜다, 쏜다. 쏜. 아, 쏜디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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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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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좌우.
이런 게 바로 moving.
좌33, 우삼삼.
Moving, moving.
오, 살았어, 살았어.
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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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무빙, 무빙. 쏘니까 바로 맞네.
Moving, moving, moving.
<laughs> 어, 무빙 좋다. 진짜 안 맞네.
Moving, moving.
어, 진짜 안 맞네. 어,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뭐야, 씨, 뭐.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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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디?
아우! 아우!
아, 나 딴 데 아니, 나 지도 보고 있었어, 지도.
아, 무빙. 아니, 무빙에 너무 심취했어.
아니, 나 아예 지도 보고 있었어.
아, 웃겨.
아, 미치겠네.
어디로 뛰어갈지 보고 있었어. 앞을 아예 안 보고.
<laughs> 아니, 총을 맞고 있으면서 지금 앞도 안 보고 가고 있어.
20년 치다가.
얘 보십시오. 나 벌써 7kill 했습니다.
아, 네, 이응, 이응. 어, 근데 우리 7등이네?
아, 진짜?
7등이었어, 7등. 어줍지 않게 7등.
Top 10 들어갔네, top 10.
<laughs> 나 일단 여기까지 하고 동생님을 참 모시러 갔다 와야겠네, 내가. 아, 빌어먹을.
진짜 동생?
어, 친동생.
친동생?
아, 말하는 거 보고 딱 친동생이잖아.
아, 진짜로?
어.
어,
하긴 친동생이니까 또 데리러 가지.
아, 빡치네, 이거. 아유.
말도 그렇게 하고.
갔다 올게. 아, 친동생 아니어도 뭐, 말은 이렇게 하는데, 원래.
아, 진짜.
<laughs> 알겠습니다.
다녀오슈.
어, 저 없으면은 그래도 좀 승률이 올라가겠지.